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. 요한복음 십일 장 이십오 절과 이십육 절 말씀. 아멘. 이 밤 부활은 먼 미래에만 있는 것이 아니라 지금 여기서 경험하는 능력임을 선포합니다. 나는 오늘 어떤 죽음의 자리에서 부활을 경험하고 있는가를 성찰하기 원합니다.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그 순간이, 그 상황이, 그 눈물이 반드시 바뀌고 부활의 영광 가운데 이르게 될 것입니다. 이 밤 낙심했던 마음들과 상황들을 내려놓으십시오. 그리고 주님께 나아가십시오. 이 밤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활의 능력으로 인도하실 것입니다.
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, 부활은 지금 이곳에서 경험하는 능력임을 고백합니다. 오 주님, 오늘 하루 하나님과 동행하지 못함으로 부활의 능력을 경험하지 못했던 우리의 삶 가운데 새로운 힘과 용기를 허락하여 주옵소서. 이 밤 다시 한번 고백하며 하나님 품으로 파고듭니다. 주님, 우리의 삶 속에서 부활의 영광을 경험케 하옵소서. 이 밤도 평안과 위로를 허락하여 주시옵시고 내일 주님과 함께 걸으며 부활의 능력을 경험케 하옵소서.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. 아멘.